영화 《밀리언 달러 베이비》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한 힐러리 스웬크. 《밀리언 달러 베이비》에서 영혼을 울리는 명연기를 선보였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연기를 펼쳤는지, 그리고 그녀의 매력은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She was trash. 손님들이 남기고 간 스테이크로.

자신을 받아주지 않겠다는 권트 트레이너 프랭키의 단호한 거절에도 불구하고 매기는 매일매일 체육관에 찾아와 어설프기짝이 없는 복싱 연습에 열중입니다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힘이 들어도 연습은 계속됩니다. 맥이의 열정과 노력은 프랭키를 감동시켰고 둘은 마침내 한 팀이 됩니다. show them how to stand keep their legs under their shoulders to make a fighter they gotta strip them down to bare wood just to let her know who was boss 안즈나서나 복싱 생각꾼인 매기는 피나는 훈련 끝에 첫 시합에서 KO로 승리합니다. 맥이 눈물겨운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 매 경기 1회전 KO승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웁니다. 늙은 트레이너와 여자 권투선수 프랭키와 맥이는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서로에게 그 무엇보다 소중한 존재가 됩니다. <목소리> <목소리> 드디어 챔피언 타이틀전을 치르게 된 매기. 매기의 상대는 포악한 경기맨으로 악명 높은 푸른 공. 매기는 권투 경기 출전일에 최대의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강인한 여성의 모습을 유감없이 보여줬던 매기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게 될지 더 궁금해집니다.